오월 사일 수요일 새벽말씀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새벽마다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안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바로 분파, 분열이라고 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문제를 지금 사도 바울은 무엇으로 해결하고 있느냐? 복음으로, 그리스도로 마음이 하나 되고 온전히 하나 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 복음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미련한 것이고 연약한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가진 것 없고 지혜가 없고 연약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그런 사람들 어떻게 하셨느냐? 오늘 말씀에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택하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이렇게 분, 분열되고 분파가 있고 나누어져 있는데 너희들 다 둘러봐라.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고 똑똑한 자가 어디 있고 또 가진 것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우리 다 연약한 자들 아니냐? 그런데 무엇이 자랑할 것이 있어서 서로 나뉘느냐? 십자가만 자랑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라고 말씀하느냐? 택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게 얼마나 영광이고 얼마나 기쁜 일인지를 우리가 잘 아셔야 합니다. 연약한 사람들을 택하셨고 미련한 사람들을 택하셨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 하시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는 연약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도 말씀에도 보았지만 연약한 것이에요. 미련한 것이에요. 그걸 붙들어는 우리는 더 연약한 자들이죠. 더 미련한 사람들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오늘 택했다. 연약한 사람들을 택했다. 그래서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가진 자들, 있는 자들, 지혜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약한 것을 통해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붙들어서 의지할 것 없어서 십자가를 더욱더 붙들게 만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붙들게 만드셔서 우리를 다시 한번 높여주셔서 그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내가 잘났다, 하나님이 택해 주신 것이고 내가 뭐 잘나서 내가 선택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뽑아주셨다, 하나님이 택해 주셨다 하는 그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를 하나님이 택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누구도 자랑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무슨 파다, 나는 무슨 파다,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것 자체가 미련한 것이다 라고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으니, 우리가 드러낼 수 있는 것, 우리의 구원으로 드러낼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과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고 그리스도는 또 우리 나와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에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예, 오직 은혜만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남서울비전교회 안에서 서로 내가 잘났네, 내가 조금 뭐가 있네, 또는 이런 모임을 합시다, 뭐 이거 말고 오직 그리스도만 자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이면 은혜 받은 이야기만 하십시오. 다른 이야기 할 것 없습니다. 분파가 생기는 이유도 내 것을 자랑하고 또 이것으로 우리 모입시다. 우리 등산 모임 모입시다. 무슨 모임 모입시다. 네, 무엇인가를 자랑하고 나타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직 우리는 그 안에서도 그리스도만 나타내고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세상에 나가서도 그리스도만 자-, 나타내고 그리스도만 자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시고 나타내시고 십자가만 나타내시고 십자가만 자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교회 안에서 교회가 한마음과 한 뜻으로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미련한 것, 약한 것들을 택하셔서 택해 주셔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구원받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그 은혜 받은 은혜만 자랑하게 하여 주시고 구원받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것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십자가 은혜, 십자가만 나타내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